안녕, 유치부 친구들. 너희들은 아주 완벽하게 착하니? 그건 불가능할 거야. 가끔씩 엄마한테도 떼쓰고 그러잖아. 이 세상에서 완벽하게 착한 사람은 없어. 어, 그러면 나중에 우리가 죽어서 가게 되는 천국은 완벽하게 착해야만 들어갈 수 있는데 천국에 못 가는 거 아니야? 어떡하지? 예, 예.
걱정하지 마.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다고 인정해 주시거든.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깨끗함을 받는 거야. 그래서 천국에 갈 수 있다고. 유월 팔일 큐티 속으로 우리를 깨끗하게 씻어주셨어요. 친구들, 우리는 죄가 없는 사람이 없어요. 죄라는 것은 나쁜 행동, 나쁜 생각인데 모두가 완벽하게 착할 수 없죠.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자, 구십사 쪽에 보면은 안녕, 얘들아. 나는 놀이터에서 놀아서 몸이 지저분해. 나에게 필요한 것들을 스티커로 붙여봐. 자, 뭐가 필요할까요? 먼저 비누가 필요하고 또 양치질 할 때는 치약, 그리고 칫솔, 물컵, 수건, 목욕할 때 쓰는 샤워볼이 필요해요. 오늘 바울 선생님은 하나님이 우리를 깨끗하게 씻겨주셨다고 말해요. 몸이 아니라 나쁜 생각, 나쁜 행동, 나쁜 마음을 예수님께서 깨끗하게 씻겨주셨어요. 이야, 정말 기쁘다. 맞아! 우리가 천국에 가려면, 구원받으려면 예수님을 믿어야 해.
맞아, 맞아. 아니면 천국에 갈 수 없지.
우리를 깨끗하게 칭해주신 어, 하나님 너무 감사해요.
얘들아, 예수님 믿으면은
구원받을 수 있단다. 거룩하다고 칭함받는단다. 그럼 유치부 친구들 안녕.